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해식입니다. 오늘 오후 추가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미상 발사체 관련입니다. 북한이 오늘 오후 미상의 발사체를 동해 방향으로 발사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북한이 연말로 제시한 북미 대화의 시한이 다가오는 가운데 미국을 압박하기 위한 북한의 정치 군사적 조치로 해석됩니다. 어떠한 이유이건 군사행동은 한반도와 동북아의 긴장을 조성한다는 면에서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모친상 중인 문재인 대통령에게 조의문을 보내온 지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 한반도 전역을 긴장하게 하는 북한 군부의 발사체 발사는 매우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북한은 자신의 입장을 군사적인 수단을 통해 나타내기보다 평화적인 방법을 통해 관철하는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정부와 함께 굳건한 안보 태세를 유지하면서 한반도 평화의 길로 흔들림 없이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